네, 개념원리 공통수학 2의 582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함수 fx가요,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2차식인데 얘가 역함수를 가진다고 합니다. 자, 역함수를 가진다고 하려면 뭐라 그랬죠? 1대1 대응이어야 된다. 1대1 대응이려면요, 이렇게 휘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쭉 곧은 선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x값 0 이상인 애가 여기서부터 이런 형태로 올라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녀석이 이 실근을 갖게 하려면 함수 fx와 이 역함수 스스로가요, 항상 만나는 거는 아니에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함수가 이런 형태로 생겼을 때 y는 x라는 직선을 만들고 얘하고 요렇게 이 y는 x의 대칭인 함수를 만든다고 하면 교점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실근을 갖게 하라는 겁니다. 실근을 갖게 한다는 거는 여기서 gx를 만들기 시작하면 어려워집니다. 그게 아니고 y는 x랑 만나게 하면 어쨌든 이 f와 g라는 함수가 부딪힐 거야. 그래서 2분의 1 x제곱 더하기 a라는 함수가 역함수를 가져서 그 역함수와 근을 가지려면, 즉 만나려면 y는 x와 만나면 된다. 자, 이것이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좌우변에 2배 하면서 정리해 주면요. 얘가 실근을 가지면 되잖아. 그러면 4분의 d판별식이 0 이상이면 됩니다. 따라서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 이상이면 되고요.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1 이상이니까 a는 2분의 1 이하가 되겠습니다.